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60대 이후에도 호주 영주권 정말 가능할까요? 이 질문 부모님 세대는 물론이고 호주에 먼저 정착한 자녀분들도 아주 많이 물어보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네, 가능합니다. 하지만 가능하다는 말 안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비자를 주는 건 아니고요. 어떤 비자를 신청하느냐, 현재 자녀가 어떤 신분이냐, 신청자의 건강 상태는 어떤가, 재정 조건은 어떤가. 이 모든 것들이 꼼꼼하게 맞아떨어져야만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자, 그럼 오늘은 이 60대 이후 호주 영주권이라는 주제를 왜 이런 수요가 늘고 있는지, 실제 가능한 비자는 무엇인지, 조건은 어떤지, 시간과 비용은 얼마나 드는지, 실패하지 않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이 5가지 순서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왜 60대 이후 호주 영주권에 대한 수요가 점점 늘어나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자녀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자녀를 키워서 유학 보냈거나 워홀 이후 정착한 자녀들이 많죠. 그 자녀들이 호주에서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낳고 영주권 또는 시민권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부모님을 초청해서 함께 살고 싶어 합니다. 특히 손주가 생기면 부모님도 자녀도 마음이 바뀝니다. 손주를 돌봐주며 함께 살고 싶고 혼자 한국에 남겨진 부모님을 생각하면 자식 마음이 편치 않죠. 그래서 부모를 호주로 초청하고 싶어 하는 자녀들이 늘고 있고 반대로 한국의 부모님들 또한 나이 들어 고독한 삶보다는 가족과 함께 지내고 싶은 마음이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한국 사회의 변화입니다. 60대 이후라고 하면 과거에는 노년이라는 이미지가 강했지만 요즘은 다릅니다. 60대는 충분히 건강하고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기술도 익히고 해외 생활도 즐기고 문화생활도 즐길 수 있는 나이죠. 이제는 늦은 출발이 아니라 두 번째 인생이라는 개념이 더 어울립니다. 그리고 그 인생을 해외, 특히 호주에서 보내고 싶은 분들이 많아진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60대 이후 호주 영주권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부모 초청 이민입니다. 호주는 가족 중심의 이민 정책을 운영하는 나라입니다. 자녀가 영주권자나 시민권자인 경우 부모님을 초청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이 중 60대 이후 신청자에게 열려있는 가장 현실적인 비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Contributory Parent Visa, SUBCLASS 143. 두 번째, Contributory Aged Parent Visa, SUBCLASS 864. 세 번째, Aged Parent Visa, SUBCLASS 804. 그리고 네 번째, Temporary Parent Visa, SUBCLASS 870. 이 중 실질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비자는 SUBCLASS 143과 SUBCLASS 864입니다.
그 이유는 심사기간, 신청 가능 연령, 의료 혜택, 체류 조건 등이 현실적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SUBCLASS 143, 즉 기여형 부모 비자는 영주권 비자입니다. 신청자의 나이에 제한이 없으며 자녀가 재정 보증을 서고 일정 금액을 납부하면 영주권을 받을 수 있는 비자입니다. 보통 약 46년의 심사기간이 소요됩니다. 신청 당시 한국에 거주하고 있다가 비자 승인 후 호주로 입국하게 됩니다. 두 번째, SUBCLASS 864는 기여형 고령 부모 비자입니다. 정년퇴직 연령 이상인 분들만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후에는 호주 내에서 체류하며 비자 심사를 기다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비자는 onshore, 즉 호주 내에서 신청 가능한 영주권 비자입니다. 두 비자의 공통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녀가 반드시 호주 시민권자나 영주권자여야 하고 Balance of Family Test라는 가족균형 테스트를 통과해야 합니다. 이 테스트는 전체 자녀 중 절반 이상이 호주에 거주하고 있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2명이고 1명만 호주에 살고 있다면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자녀가 3명이고 2명이 호주에 거주 중이라면 조건을 충족합니다. 또한 자녀는 부모를 위한 재정보증 AOS, Assurance of Support를 해야 합니다. 이것은 부모님이 복지 혜택을 받게 될 경우를 대비해 자녀가 일정 금액을 예치하고 소득 요건을 충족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2만 3만 호주 달러 이상의 예치금이 요구되며 10년간 유지됩니다. 자녀의 세후 연소득이 일정 기준을 넘어야 하며 정부에서 요구하는 최소 소득 요건은 가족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SUBCLASS 143 또는 864의 경우 2025년 기준으로 신청비만 약 4만 8천 호주 달러, 즉 약 4,200만 원 이상이 듭니다. 이 비용은 정부 수수료이며 대체로 두 번에 나눠 납부합니다. 첫 번째는 신청 접수 시 일부, 두 번째는 비자 발급 직전의 잔액 납부 방식입니다. 여기에 건강검진 비용, 신체검사, 범죄 경력 조회, 서류 준비 비용 등 부수적인 경비까지 포함하면 전체적으로 5천만 원 이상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소 부담되는 금액이지만 비기여형 비자인 SUBCLASS 804는 비용은 저렴하지만 대기 기간이 20년 이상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143 또는 864가 현실적인 선택입니다. 자, 그럼 신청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먼저 자녀가 부모 초청 의사를 밝히며 폼 40을 작성합니다. 부모는 폼 47PA를 작성해 함께 제출해야 하며 온라인 신청이 기본입니다. 제출 이후에는 파일 넘버가 부여되고 건강검진, 범죄기록조회 등의 추가 절차가 진행됩니다. 비자 심사 도중 호주 내 체류가 가능한 비자 상태라면 임시비자 상태로 호주에서 대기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해주는 제도가 바로 Bridging Visa A 또는 B입니다.
SUBCLASS 864의 경우 이러한 임시 체류 신분으로 비자 승인을 기다릴 수 있다는 점이 60대 이상의 신청자들에게 큰 장점입니다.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60대 이후 신청자들의 경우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암 등 기존 질환 유무가 심사에 영향을 줍니다. 호주 정부가 지정한 병원에서 검진을 받아야 하며 치료비가 너무 많이 들 것으로 예상되면 비자가 거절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고혈압, 당뇨 같은 질환은 대부분 통과되는 편이며 실제 사례를 보면 큰 질병만 아니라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럼 호주 영주권을 받은 뒤 실제 생활은 어떨까요? 먼저 의료비는 영주권자에게도 어느 정도 지원됩니다. 호주의 대표적인 공공의료제도인 메디케어를 통해 기본적인 진료, 응급치료, 검사, 수술 등이 무료 또는 일부 비용만 부담으로 처리됩니다. 단, 민간 보험 가입을 병행하면 더 폭넓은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호주는 노년층을 위한 복지제도가 잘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지역 커뮤니티 센터, 한인 노인회, 자원봉사단체 등과 연결되면 문화활동, 건강 프로그램, 언어교실, 이동지원 등 다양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언어 장벽에 대한 걱정도 많으시죠? 실제로 많은 60대 이상 이민자분들이 영어를 거의 하지 못한 상태로도 정착에 성공하고 계십니다. 한인 커뮤니티가 잘 형성된 지역으로 들어가면 슈퍼마켓, 병원, 교회, 노인센터, 이발소까지 한국어로 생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실패하지 않기 위한 팁 몇 가지를 드릴게요. 첫째, 절대 무자격 이민 브로커를 통하지 마세요. 자격 없는 중개업자에게 맡겼다가 비자가 거절되거나 서류가 조작되는 사례가 실제로 많습니다. 호주 이민국에 등록된 공인 migration agent인지 반드시 확인하세요. 둘째, 가족 간 충분한 합의가 먼저입니다. 비용도 많이 들고 오랜 시간 함께 생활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자녀와 부모 모두 충분히 대화하고 결정하셔야 합니다. 셋째, 건강검진은 사전에 한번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민 신청 전에 국내 종합검진을 받아보고 문제가 될 만한 질환이 있다면 호주 이민 가능 여부를 이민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넷째, 신청 전 자녀의 소득과 세금 신고 내역을 점검해 두세요. 이민성에서 요구하는 최소 소득 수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비자 심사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까지 60대 이후 호주 영주권이 정말 가능한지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봤습니다. 정리하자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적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 지내며 안정된 노후를 보내고 싶다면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호주 이민을 준비하고 계신가요? 또는 부모님을 모시고 싶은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결정을 조금 더 명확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